반갑습니다. 최대표TV입니다. 자, 오늘은 샤넬 사건과 그 다음에 배달앱 요기요 사건으로 본 근로자성과 휴게시간, 대기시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우선 그 샤넬 사건인데요. 보니까 샤넬에 이런 거 있죠. 뭐 은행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샤넬에 이런 그 업무 개시 전에 몸 단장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9시까지 출근인데 이 몸 단장을 위해서 8시 30분까지 먼저 출근해서 이제 몸 단장을 하는 겁니다. 그거를 이렇게 보니까 기사에 보니까 꾸밈 노동, 그루밍이라고 하네요. 예, 꾸밈 노동이라는 거로 30분을 해서 우리 이제 근로자 쪽에서는 우리가 9시에 출근이지만 8시 반에 먼저 나와서 이 꾸밈 노동을 했다. 그러니까 우린 노동 행위를 했다. 그래서 이거를 업무 시간으로 인정을 해달라. 이런 주장입니다. 근데 이게 기각이 됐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가 이 얘기를 하면 대기 시간과 휴게 시간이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. 자, 대기 시간과 휴게 시간, 이걸 어떻게 구분할 거냐? 자, 대기 시간은 사업주의 지휘감독, 지시감독으로부터 유효한 거. 그 다음에 휴게 시간은 사업주의 지시감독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거. 이걸로 구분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사업주가 이 근로자, 노동자들에 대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느냐 마느냐인데, 이 샤넬 사건을 보니까 이제 법원에서 판결을 내린 거를 보니까 그거는 사업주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지시한 적이 없다. 우리는 그 9시까지 출근하게끔만 하면 된다. 먼저 나와서 꾸밈 노동을 해라. 이런 업무적인 지시를 한 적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인정했다고 보는 거죠. 이 비슷한 게요. 만약에 은행이나 이런 데 일하시는 분들 유니폼 있잖아요. 유니폼을 입는데 9시까지 우리 은행에 출근해야 되는데 먼저 나와서 유니폼으로 환복을 한다. 이런 시간들도 업무 시간으로 인정을 받을 것이냐 못 받을 것이냐인데, 일단 판결은 그거는 사업주의 지시감독이 없는 행위라고 본 겁니다. 이런 사례가 있다 그래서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만약에 이런 판례가 있다 그래서 모든 게 그렇게 다 인정이 돼버리진 않는다는 거예요. 예전에 아마 몇 년 전인가 아마 그 통상임금 문제가 가끔가다 이렇게 회사별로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, 자, 이 통상임금이 이런 수당이 통상임금으로 인정이 될 것이냐 아니냐를 가지고도요, 대법원에서 판결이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통상임금으로 인정이 된다라고 판결이 났지만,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례들이 그거에 다 준해서 해결이 되진 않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판례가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거에 준해서 다른 사건들을 판단해 볼 수는 있지만 그 사건들 개별 개별로 판결은 또 다르게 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근데 어쨌든 그런 판결이 있기 때문에 이런 유사한 상황들은 이제는 인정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샤넬에서 얘기하는 이 꾸밈 노동은 일단은 업무적인 지시가 없었다고 보고요. 근로행위로 보지 않는다는 그런 판결이 났고요.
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한 며칠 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배달앱, 요기요라는 배달앱에 이제 배달하는 그 오토바이 라이더라 그러죠. 그분들이 과연 근로자냐 아니냐. 근로자로 인정이 되면 퇴직금도 줘야 되고 각종 수당들을 다 지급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근로자냐 아니냐는 거죠. 근데 요거는 또 결론이 근로자성이 인정이 된다라고 난 거죠. 근로자성이 인정이 되냐 안 되냐도 아까 우리가 휴게시간 대기시간에서 살펴봤던 사업주로부터의 지휘감독, 지시감독을 받느냐 안 받느냐는 이 부분을 핵심적으로 보는데, 여기는 또 뭐 예를 들어서 출퇴근 시간이라든가 업무적인 지시행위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유추해서 판단을 봤을 때는 이건 또 근로자가 맞다라는 또 판결이 난 겁니다. 그래서 근로자로 인정이 되면 퇴직금 줘야 되고요. 뭐 여러 가지 근로자로서 받을 수 있는 수당들 이런 것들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다른 그 어떤 그 배달 앱들이 사실 이런 판례가 나면 이제 초긴장 상태가 된다고 보여지죠. 그래서 요런 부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샤넬의 어떤 휴게 시간, 대기 시간이냐, 그 다음에 이 배달 앱에 근무하는 그 라이더들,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그런 분들이 과연 수당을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것들이 다 사업주로부터 지휘 감독, 지시 감독을 받느냐, 근로자성이 있느냐, 지시감독을 받아서 그게 인정이 될 것이냐, 이런 부분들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좀 판단을 해서 우리 기사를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판례가 하나가 이런 게 났다 그래서 모든 게 다 그렇게 똑같이 무조건 다 판결이 그렇게 났는 건 또 아닐 수도 있다. 물론 판례를 가지고 좀 유추해서 여러 상황들을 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다 그렇게 또 똑같이 판결은 나지 않는다는 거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또 기사들을 통해서 또 최근에 이런 뭐 근로자성이라든가 이런 이슈들이 뭐 학원가 뭐 미용실 이런 업계들이 이 근로자성 문제로 굉장히 많이 화두가 되고 있으니까 우리 사장님들, 사업자분들, 그 다음에 우리 근로자 직원분들도 이런 거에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내가 지금 현재 사업하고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이나 혹은 일하고 있는 그런 사업장이 과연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이냐, 휴게 시간일 것이냐, 수당을 받을 수 있을 것이냐, 근로자로 인정받을 것이냐, 이런 부분들을 좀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최근 이슈가 되어 있는 기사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